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담은교회의 교리 공부 내용을 바탕으로 십 계명에 대해 한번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두 번째 계명입니다. 이게 사실 우리 신앙의 아주 핵심적인 질문이거든요. 바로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가, 여기에 대한 답이 담겨 있어요. 자, 시작부터 한번 같이 생각해 볼까요? 우리 많은 분들이 십자가 목걸이 하시잖아요. 이게 과연 순수한 신앙의 표현일까요? 아니면 혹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이걸 하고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부적처럼 여기고 있지는 않을까요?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깊이 파고들 제이 계명의 핵심과 아주 딱 맞닿아 있습니다. 자, 제이 계명을 제대로 알려면요, 이게 도대체 무엇에 관한 계명인지부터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누구를 예배할 거냐, 그리고 어떻게 예배할 거냐, 바로 이 차이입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보세요. 첫 번째 계명은 예배의 대상에 관한 거였죠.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섬겨야 한다, 이거였다면 두 번째 계명은요, 바로 예배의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섬기긴 섬기는데 내 마음대로, 내 방식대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방법대로만 섬겨야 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예배의 조건은 대체 뭘까요? 기독교의 핵심 교리를 아주 잘 정리해 놓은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이 있는데요. 여기 아주 명확하고 어떻게 보면 좀 엄중한 답이 나와 있습니다.
와, 이 슬라이드에 나온 표현 정말 강력하지 않나요? 하나님께서는요, 자신이 정하지 않은 방식의 예배를 영적 간음이라고까지 부르시면서 미워하신대요. 아니, 왜 이렇게까지 강하게 말씀하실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어떻게 예배하는지에 대해 아주 뜨거운, 정말 열렬한 열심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이 계명이 금지하는 죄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넓어요. 그냥 눈에 보이는 우상 만들지 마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하지 않은 예배 방식을 막 만들어내거나 심지어는 우리 마음속으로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하고 이미지를 만드는 것까지도 포함이 되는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예배를 소홀히 여기는 거 있잖아요. 이런 소극적인 태도 역시 이 계명을 어기는 아주 심각한 죄에 해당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수천 년 전의 계명이 오늘날 우리에겐 어떻게 적용될까요? 이제부터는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는 현대의 우상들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 우상숭배가 그냥 눈에 보이는 어떤 형상에 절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요리 문답은 아주 분명하게 말하거든요. 우리 마음속 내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를 만드는 것조차 금지된다고요.
이게 바로 현대적인 우상숭배의 아주 좋은 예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성도님이 이렇게 고백하셨어요. 불안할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대신에 십자가 목걸이라는 물건을 꽉 붙잡으면서 안심을 얻으려 했다는 거죠. 이것만 있으면 괜찮아 하고요. 자, 이렇게 되면 그 목걸이는 더 이상 신앙의 표현이 아니라 그냥 행운의 부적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라 어떤 물건에 의지하게 되는 거죠.
현대의 우상은 또 다른 아주 교묘한 형태로도 나타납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내 입맛에 딱 맞는 하나님을 만들어서 섬기는 거예요.
이걸 반쪽짜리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겠는데요. 이게 뭐냐면 성경이 보여주는 하나님의 모든 모습을 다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사랑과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은 너무 좋은데 내 죄를 지족하고 거룩하게 살라고 요구하시는 하나님은 좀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슬쩍 외면해버리는 태도. 이게 바로 내 마음속에 내가 만든 우상을 세우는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
또 다른 성도님의 고백이 이 점을 정말 날카롭게 보여주는데요. 복 주시는 하나님은 정말 좋아하지만 거룩하신 하나님은 부담스러웠다는 거죠. 우리도 그렇지 않나요? 복 주시는 하나님은 막 뜨겁게 찬양하는데 네 삶을 바쳐 헌신해라 하시는 하나님 앞에서는 슬그머니 뒤로 물러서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이게 바로 성경의 온전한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입맛대로 편집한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이런 태도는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도 그대로 드러나요. 우리 한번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질문해보면 어떨까요? 내가 아, 오늘 예배 참 좋았다라고 말할 때 그 판단의 기준이 뭘까요? 내 감정이 만족스러워서인가요? 아니면 오늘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셨을까 하는 것인가요?
우리가 교회를 선택하는 기준을 보면 이런 소비자 중심적인 신앙이 더 잘 드러나기도 합니다. 물론 뭐 좋은 프로그램이나 편리한 시설도 중요하죠. 하지만 이런 것들이 예배 진짜 본질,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고 있는가 보다 더 중요한 기준이 되어버린다면 어쩌면 우리는 예배 주인이신 하나님이 아니라 소비자로서의 나를 만족시키는 교회를 찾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자, 지금까지는 제이 계명이 하지 말라고 금하는 것들을 주로 살펴봤습니다. 그럼 반대로 이 계명이 우리에게 적극적으로 하라고 요구하는 의무는 무엇일까요?
대요리문답을 보면요. 하나님이 당신의 말씀 안에서 정해주신 모든 예배와 규례들을 온전히 지켜야 한다고 말해요. 여기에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기도나 말씀뿐만 아니라 성찬이나 세례 같은 성례에 참여하는 것, 그리고 교회의 거룩한 질서를 세우는 권징까지 다 포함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의 중요한 요소들이라는 거죠.
결국 핵심 질문은 이거예요. 여러분에게 예배는 어떤 의미인가요? 하나님을 만나는 설레고 복된 특권인가요? 아니면 그냥 일요일마다 어쩔 수 없이 해치워야 하는 부담스러운 종교적 숙제인가요?
한 성도님의 이 솔직한 고백이 아마 많은 분들의 마음을 울릴 것 같은데요. 주일 아침마다 아, 또 교회 가야 하네. 이런 마음이 먼저 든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려고 마련하신 이 귀한 시간을 마치 지루한 숙제처럼 여기는 것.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정하신 예배를 소홀히 하는 제이 계명을 어기는 심각한 죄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 자신과 우리의 예배를 그 말씀이라는 거울에 계속 비추어 보는 거죠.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요. 개혁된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는 이 유명한 문장이 바로 제이 계명의 정신을 가장 잘 보여준다고 생각해요. 우리의 예배나 신앙이 원래 이렇게 해왔으니까 하는 익숙함이나 좋은 의도로 한 거니까 괜찮아 하는 핑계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하는 방식이 하나님의 말씀과 맞지 않는다면 과감하게 바로잡고 끊임없이 개혁해 나가야 한다는 거죠.
오늘 내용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각자에게 이 마지막 질문을 던져봤으면 합니다. 나는 과연 성경이 계시하는 하나님, 그분 전체를 경외하며 예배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내가 좋아하고 이해하기 쉬운 부분만 쏙쏙 골라서 만든 나만의 반쪽짜리 하나님이라는 우상을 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정직한 성찰이 진짜 참된 예배로 나아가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